시소시소겜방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소시소겜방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바닷가에 왔다. 와.
맞아, 여기는 로블록스야. 지금 겨울에 지금 지금 겨울인데 바닷가 가면 진짜 얼어 죽어.
<laughs> 그러면 우리 파도풀 온 거구나 여기.
바다 아니야 이거?
아, 바다야?
바다잖아 아빠.
아, 옛날에 그 웰리힐리 파도풀 같아 약간.
소라 저 껍데기고 있고 막 있어.
오, 소라 껍데기 아름답습니다. 그럼 우리 저를 한번 가봅시다.
그래.
근데 잠깐만, 파도가 오는 것 같은데? 잠깐만 뒤로 와! 파도가 오는 것 같아.
너 저, 저길로 빨리 가면
괜찮을까? 안 돼! 쏘쏘 위험해! 파도! 으아!
피했다!
오, 대단한데. 그럼 아, 집으로 올라갔구나.
아빠 봐봐, 빨리 와. 아빠 한번 내가 먼저 가, 가보고 있을게.
어, 또 온다! 파도!
어! 아빠!
왜? 괜찮아?
여기서 점프해도 될 것 같은데?
오, 오, 낮은 파도.
팡!
파도를 피해가지고 끝까지 가야 된다. 어, 저기 누가 파도에다가 누가 건물을 지어놨네. <laughs> 저기에 파도를 피하라고 어떤 착한 아이가 지어놨나봐.
저거 무너지지 않아? 착한 아이?
어, 착한 어른인가?
어, 어른, 어른 아닌가?
일단 오, 돌멩이. 돌멩이 여기도 충분히 파도 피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아빠 저기 동굴은 뭐야?
어, 동굴!
금고가 있어.
가볼까?
그래.
누가 여기다 동굴을 파놨어, 여기다가. 오, 금고다.
아, 이상한 게 떠.
뭐, 뭐지? 아, 영어가 떴어. 영어는 너무 어렵잖아.
아빠!
어.
파도! 큰 파도야!
오, 파도. 오! 오, 여기 동굴 안에 있어서 살았다.
아빠 한번 우리 여기 한번 가볼까?
그래, 여기는 좀 계단이 많아서 근데 다리가 아프다.
아빠가 다니는 회사?
회사라기에는 아무것도 없고 계단밖에 없어.
응, 그런가?
<laughs> 아, 빌딩 가려면 돈 내야 되는데. 아이, 우리 그냥 가자.
어! 빌딩이 지금 지어지고 있는데 파고 들어왔어.
<laughs> 어, 저기 천사가 지나갔네.
아빠, 저기 천사 뭐야?
<laughs>
인생을 포기했나?
이 어디로 가? 파도가 오기 전에 우리.
아빠, 저기 방금 많은 음, 나무가!
오, 거대한 나무가. 근데 쏘쏘, 파도가 오기 전에 우리 어디에 숨어야 될 것 같아.
우리 저 동굴로 숨어볼까?
숨을까? 동굴? 그래, 아까 동굴이 안전했어.
응, 맞아. 아까 금고 있었는데 여기도 혹시 금고가 있나?
어디 보자. 이 동굴에는 뭐가 있을까?
아, 아빠 여긴 아무것도 없어.
아이, 그냥 벽이잖아.
한 타임 뭔가 쉬고 가야 될 것 같아.
파도 올 것 같으면 우리 쉬고 가자, 동굴에서.
그래. 근데 이거 뭐지?
어, 무전기네? 여보세요? 치, 치. 아, 아, 소소 나와라. 소소 나와라, 오바. 치. 오! 쏘쏘! 파도다! 빨리 숨어! 일로 숨어!
어떤 걸까? 와!
오! 오!
이거 조각상인가?
어, 이거 엄청나게 거, 엄청나게 거대한 파도가 왔어, 쏘쏘.
오, 이거 사람이야. 방금 엄청 높았어.
와, 빨리 가자.
아빠, 우리 나무집으로 가는 거야?
나무집? 어디? 저 앞에 있는 거?
아, 잠깐만, 우리 저 동굴로 가자. 어때?
그래, 나무집은 너무 먼 거 같아. 어, 여기 돈도 있다. 돈 먹자. 얼마일까? 오백 원? 천 원?
일 원!
에이, 일 원밖에 안 되잖아. <laughs> 일 원 갖다 우리 뭘 사 먹을까?
음, 맛있는 거?
쏘쏘 거기 분식집 가서 뭐 사 먹지?
오뎅!
오뎅, 오뎅 얼마냐 요즘?
칠백 원.
히, 되게 비싸네. 아빠는 이백 원이었어 옛날에.
아우, 부럽다.
아, 어떻게
옛날엔 오백 원이었었는데.
칠백 원이면은 아, 엄청 비싸네.
아빠, 여길로 들어가자, 일단. 그냥 파도 한번 보고.
아직 파도가 아직 파도 안 오는 것 같은데 들어갈까?
놀자, 우리 일단.
잠깐, 근데 좀 무섭긴 하다. 저 건물로 들어갈 수 있으면 좋겠는데. 아, 파도가 안 오는 것 같은데?
그러게.
왜 안 오지?
그래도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여기서만 놀자.
오! 소소 파도 온다.
그러니까 얼마나 클까?
어. 아, 파도! 아! 안 돼!
내 꿈이지.
안 돼!
아빠.
소소, 아빠 기다려줘. 금방 갈게.
아빠!
아니, 아빠 금방 갈게.
응.
미안하다. <laughs> 근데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아. 모르겠지.
아빠 빨리 와!
알았어!
외롭다고요!
그때 기억나지? 웰리일리에서 갔던 거, 파도풀.
응.
엄청 높았잖아, 그지? 와, 왔다, 소소. 일단 동굴로 숨어보자, 우리.
일단 정글로 잠깐 여기서 나 조금 띵까띵까 놀래. 아빠 여기 한번 치즈 여기 여기 있어. 한번 봐봐.
어? 소소, 여기 어떤 무슨 구멍이 있다.
어, 맞아. 어, 아빠 이거 뭐야?
오, 이거 무슨 무전기 같은데?
응. 근데 이건 뭐지?
이거 계단인가 봐. 한번 올라가 볼까?
어, 사다리 같은데 아무래도.
어, 소소 조심해. 머리 조심해. 머리 부딪힐 것 같아.
푸앙!
아, 조심해. 어, 이거는 우리가 좋아하는 파쿠르? 야!
파쿠르! 어.
야! 야! 와, 떨어졌어. <laughs> 소소 조심해. 떨어지지 않게.
으악, 내 머리! 어, 아빠, 우리 출구가 있어!
올라왔어?
어, 아빠, 신기한 게 있는데? 책 같은 거?
소소 근데 차이 안 보잖아 어차피.
아빠, 여기 사막!
띠용? 여기 워터파크 맞잖아. 여기 워터파크잖아.
아이, 아니야. 여기 바다 맞아!
<laughs> 아이, 워터파크 그래. 딱 봐도 워터파크라니까.
바다라고!
여기에서 안돼, 같이 갔었어.
아빠, 빨리 와!
우리 어디로 가야 돼? 저 우리 나무집으로 갈까?
아니, 나무집 안 돼.
왜? 멀어?
더 멀잖아.
빌딩은 안 돼. 못 들어가지 않아?
에, 들어갈 수 있어. 열렸어.
어, 열렸다. 아빠도 갈게.
어, 어, 안 돼, 안
나 진짜 우리 나무집, 나무집 쏘쏘 빨리. 위험해. 빨리 나무집 올라가. 어, 바닥 안돼, 제발. 더 빨리 올라가. 소소 괜찮아? 떨어졌어 너.
돼! 야!
괜찮아 소소.
으악!
빨리 올라가자. 어, 살았다.
아, 살았다.
누가 이 나무집을 지어놓은 걸까?
그러게.
아, 소소 경치 좋다, 그치?
그래. 이거, 이것보다 아빠 넘는 파도가.
근데 소소 그거 기억나? 소소 우리 파도풀에서 옛날에 엄청 재밌었는데, 그치?
아빠, 아빠가 저번에 파도풀에서 저 너무 고단계 파도풀 해가지고, 어, 아, 어떤 아저씨 위에 올라탔잖아.
맞아. <laughs> 그 아저씨한테 도망가는데 그때 그 아저씨 죄송합니다. 소소 근데 저기가 끝인가 봐.
와!
어, 우리 갈 수 있을까 과연?
갈 수 있겠지? 와!
어, 온다. 파도. 거대 파도가 온다. 우린 괜찮겠지 소소?
어? 우리 거 없는데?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laughs> 이렇게. 안 돼, 소소 다시 돌아가.
아빠.
<laughs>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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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전한 줄 알았는데 바로 다시 돌아가야 돼. <laughs> 아따, 돈이다.
에헷.
아니, 그냥 갈래. 무서워, 파도가. 원래 떨어진 돈 주우면 안 되잖아.
아니야, 돼.
돼? 아빠 옛날에 회사에서 오는데 만 원 주운 적이 있지롱.
진짜?
어, 진짜 주웠어. 전철에서 내리는데 만 원이 딱 있더라고.
나 태권도 끝나고 오는 길에 그 뭐냐 이백 원짜리 두 개 떨어져 있던데.
어. <laughs> 이백 원. <laughs> 야, 어차피 오뎅도 칠백 원인데 이백 원 갖다 뭐해. 또 우리 동굴에서 한번 쉬다 가자.
문구점 가가지고 두, 어, 한 개나 살 수 있어.
아, 그래?
응. 얼마나 소중한 이백 원인데.
그러게 말이다. 온다!
우와, 아빠 큰 파도다.
들어와, 쏘, 들어와!
아니, 나 볼래. 우와!
<laughs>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소소? <laughs> 일단 빨리 가자.
아빠 빌리가 죽었어.
아, 빌리 불쌍한 빌리. 빌리 널 두고 와서 미안하다. 올라가자, 소소. 여기 있다. 점프할 수 있을까? 점프! 후! 괜찮아, 소소?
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빨리 와, 소소. 아니면 저 동굴에서 쉴까?
아, 나 우리 나무 집이 없어졌어.
아...
아빠, 나 여기서 놀래 조금.
여기 가볼까?
아니야, 아니야, 가지 말자. 아니야, 가지 말자. 엄청 큰 쓰나미 오면은 가자.
사실 아빠도 무서워. <laughs>
아빠, 가지 마!
어, 여기도 올라갈 수 있어.
어디?
<laughs> 여기.
아, 근데 쓰나미는 언제 오는 거지?
어, 오바. 어, 온다, 수수! 쓰나미 온다!
아빠, 들어가 더!
알았어. 와! 엄청 었어.
와!
오! 빨리 가자!
빨리 가!
빨리 가자! 지금이야! 우리 갈 수 있을까?
아, 쟤네 배 타서 부럽다.
아, 뭐야. 저 녀석은 배를 타고 가고 있잖아.
이거 파괴.
수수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왠지 불안하다, 근데. 얼마 안 남았어, 수수!
안 나왔어.
수수 어딨어? 힘내, 수수! 안 돼! 바로 앞이었단 말이야! 아! 괜찮아! 큰 쓰나미가 아니었어. 바로 가자! 안 돼!
빨리 가야 돼.
소소, 우리는 할 수 있어. 우리는 시소시소 겜방이야.
할 수 있어!
우리 구독자 삼백 명을 위해서.
망했어, 아빠.
안 돼! 점프야! 아!
아!
삼백사십 명 구독자를 위해서 쏘쏘.
아니, 이백팔십 명 아니었어?
아니야, 삼백사십 명 넘었어. 여러분, 제발 우리가 이걸 가면 우리 구독자가 사백 명, 오백 명이 될 수도 있어. 쏘쏘 내려간다! 하나, 둘, 셋!
와!
간다! 구독자 오백 명을 위해서! 아! 쏘쏘 여기 어디야?
여기 뭐지?
쏘쏘 안 돼!
아! 아!
오! 오!
으아!
안 돼! 쏘쏘 같이 가! 아빠를 두고 가면 어떡해!
아!